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델의 웹 유아이를 씌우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Streamlit이라는 것을 이용할 것인데요. 어, 이 Streamlit은 사용법이 굉장히 간단해요. 간단한데 어, 지금 이 시간에 Streamlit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을 설명드리긴 그렇고 간략하게 사용법만 뭐 이렇게 이해하는 걸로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크게 헤더 부분하고요. 다음에 sub header, 그리고 데이터 입력하는 부분, 버튼, 결과를 출력하는 부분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헤더 부분은 에스티라고 이제 이게 어, 파이썬에서 이 Streamlit에 대한 별칭을 준 거예요. 별칭 st 안에 있는 header라는 이름을 쓰게 되면 이렇게 header라는 모양으로 나오게 되는 거고요. 이거보다 좀 더 작게 표현되는 게 sub header입니다. Sub header를 이용하면 좀 더 작게 글씨가 나올 것이고요. 다음에 input box를 만들 건데 input box는 text input이라는 걸 이용하시면 돼요. Text input이라는 걸 이용하시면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는 이러한 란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버튼은 그냥 버튼 이용하시면 되고요. 결과를 출력할 때는 write라는 걸 이용해서 결과를 출력해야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모델을 먼저 만들어 볼 건데요. 이전에 했던 그 덧셈에 대한 덧셈 연산을 하는 그러한 모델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라이브러리 그냥 설치하시고 기본적인 환경 설정하시고 다음에 함수 덧셈 관련된 함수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다음에 아, 이번에는 이전에 했던 system instruction이라는 걸 추가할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덧셈과 곱셈을 처리하는 에이전트라고 명시해 주시고요. 덧셈은 주어진 이 함수, 이 sum이라는 함수를 이용할 것이고 우리가 이전에 이 system instruction이 없을 때에는 덧셈은 가능했고요. 뺄셈도 가능했죠. 왜냐면 뺄셈도 양수 더하기 음수를 하게 되면 뺄셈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덧셈으로 처리돼서 덧셈 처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곱셈은 별도로 처리가 안 됐죠. 실제 곱셈이란 것은 같은 수를 여러 번 더하는 것과 같은 개념인데 이 부분을 처리할 수 없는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아예 system instruction에다가 곱셈은 덧셈 함수를 여러 번 반복한다 라고 명시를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내용을 그대로 해서 어, 에이전트 엔진을 하나 만들고요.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전에는 reasoning engine이라고 표현했는데 지금 제가 에이전트 엔진이라고 했었잖아요. 이게 이제 그 삼월 달에 이 reasoning engine이 에이전트 엔진으로 이름이 변경되면서 이제 reasoning engine보다는 에이전트 엔진이라는 이름으로 구글에서 불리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reasoning engine을 에이전트 엔진이라고 칭하겠습니다. 다음에 이렇게 이제 만든 모델 가지고 query를 할 거예요. query를 날렸더니 십 더하기 이십 정확히 삼십 나오고요. 삼 곱하기 삼을 하게 되면 결과는 구가 나오죠. 그리고 오 곱하기 칠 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결과가 잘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내용을 그대로 어, storage에 저장하는, 이제 모델 저장하는 내용을 처리할 것이고요. 지금 이런 부분들은 다 이전 영상에 했던 내용들이기 때문에 제가 좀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모델 가지고 그대로 이제 query 날렸을 때 결과는 정확하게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remote로 된 내용들 삭제를 하고 실제 어, storage에 저장되어 있는 값들을 읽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피클을 이용해서 어, 모델을 load하고요. load한 결과를 확인해 보시면 삼과 사를 더하면 칠이라는 결과 잘 나왔죠. 오 빼기 칠을 했을 때는 현재 지원, 지원되는 값 자체가 덧셈과 곱셈을 진행하기 때문에 뺄셈은 진행하지 않는다 라고 나타나네요. 그리고 사 더하기 십 곱하기 사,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우선순위를 모른다면 사와 십을 더하고 그 결과에다가 사를 곱하는 값이 나오겠죠. 그럼 이제 결과가 오십육이 나와야 될 텐데 여기서는 보시는 것처럼 곱셈을 먼저 처리하고 마지막에 덧셈을 해서 어, 연산, 연산자 우선순위도 잘 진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정상적으로 모델이 동작되는 것까지 확인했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배포를 할 것입니다. 자, 일단은 어, 이 지씨피 콘솔에서 우측 상단에 보면은 이러한 모양이 있어요. 이런 모양이 터미널인데요. 이 터미널을 열게 되면 아래와 같이 이런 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오픈 에디터라는 걸 열게 되면 이제 에디터 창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에디터 창이 나타나면 이 창에서 Explorer, 이 문서 두 개 합쳐진 아이콘이 Explorer인데 이 Explorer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폴더를 열 수 있게 돼요. 그래서 현재 경로에 있는 그 파일들을 열기 위해서 일단 폴더를 먼저 설정을 하시고요. 이렇게 open folder라는 걸 누르시면 보시는 것처럼 어떤 경로에 있는 폴더를 열 것이냐 라고 나오게 되는 겁니다. 기본 값은 현재 자기 경로가 되는 홈 경로. 그래서 홈의 계정 정보인 위치를 기본 정보로 해서 열겠습니다.
이렇게 연 상태에서 여기 있는 이 root에, root에 마우스를 올리면 이렇게 파일과 폴더를 추가할 수 있는 아이콘이 나타나요. 이 중에서 폴더를 클릭하시고 calcweb이라고 폴더명을 짓겠습니다. 그리고 파일을 눌러서 필요한 파일들, 이제 여기서는 결국은 우리가 이제 Docker 파일을 만들어서 이거를 이미지로 말아가지고 Cloud Run으로 배포할 겁니다. 그래서 app 점 py라는 파일 하나와 Docker 파일, 그리고 여기에 필요한 어, 라이브러리 이름들, 그래서 requirements text라는 세 개의 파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에 있는 코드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어쨌든 app 점 py에 들어갈 값은 이전에 위에서 사용했던 이 정보들 있죠. 여기 이제 지씨에스에서 이미지를 읽어들여서 이 읽어들인 이미지를 가지고 이렇게 어떤 결과를 도출해내는 이러한 내용들이 결국은 app 점 py에 들어갈 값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Docker 파일은 이제 이미지를 실행할 내용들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파일들이 다 만들어졌으면 이제 처리할 내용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환경 변수를 설정할 것이고, 그 다음에 Docker로 build 시키고, 간단하게 이 현재 만들어진 이미지가 잘 동작되는지 확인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docker run을 통해서 정상적으로 동작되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이미지를 말아서 올리시고, 그리고 Cloud Run으로 배포해서 실제 동작되는 것까지 확인을 할 것입니다. 다 만들어졌으면 나중에 이제 정리할 거예요. 이제 Cloud Run 삭제하고, artifact registry 삭제하시고, Docker 이미지 삭제하고, G 삭제하고 이래서 전체 쭉 정리하는 코드까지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적으로 이제 그 에디터 창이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에디터 창에서 보시는 것처럼 calcweb이라는 폴더를 만들었고 여기에 app 점 py라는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자, app 점 py를 보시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Vertex 에이아이 초기화가 필요해요. 이게 초기화되어 있지 않으면 이미지를 load하더라도 이 모델이 동작이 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Vertex 에이아이 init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전에 했던 어, 모델 load시키는 함수 그대로 갖다 놨습니다. 그리고 웹 UI 관련된 내용이 있어요. 웹 UI 관련된 내용은 요거는 좀 확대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른 것들은 뭐 같은 것들이니까. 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잘 보이시죠?
자, 제일 처음에 들어가면 헤더라고 했죠. 그래서 st.header라는 내용을 넣었고요. 여기에 이제 이런 것들은 이미지들이 이미지들. 그러니까 이제 calcweb이라는 글자만 있는 게 아니라 옆에 좀 이렇게 막 무지개 모양, 그래서 rainbow 형식의 어떤 그런 아이콘들 들어가서 나타났던 그런 내용들이 여기에 있는 요 내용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헤더를 만들어 놓고 다음에 sub header는 input이라고 이름 줬어요. 그리고 text input은 이 text input 보면 텍스트가 이제 이렇게 input box 있잖아요. 이 input box 위에 글자를 막 적는 게 여기 있는 이 내용입니다. 여기 이 위치에 이 위치에 들어가는 게 여기 앞에 들어간 내용이 되는 거고요. 다음에 키 값은 여기 입력된 값을 얻어올 때 사용되는 게 이 키 값이에요. 그리고 value는 초기화 값이 있으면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버튼 마찬가지예요. 버튼도 st.button에서 버튼의 이름, 버튼 이제 요건 이제 버튼이 보여지는 이름이 되는 거, display name. 그리고 키 값은 마찬가지로 이 버튼이 눌렸을 때에 대한 어떤 행동 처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 버튼이 눌린 상태이고 input string에 데이터가 존재한다면, 즉 데이터가 존재한 상태에서 버튼이 눌리었다면 with st.spinner라는 게 있죠. 이 spinner가 이제 그 데이터가 뭔가 처리할 때에 막 로딩 중이라던가 뭐 이런 것, 그래서 이제 processing이라고 저는 표현을 했는데요. 이게 무언가 쭉 진행 중이다라는 그런 progress bar 같은 그런 내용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표현한 거예요. 그럼 이제 이 안에 있는 이 with문 안에 있는 이 내용이 처리한 동안 계속 이렇게 아, spinner가 동작되고 있게 될 겁니다. 그럼 이제 실제 모델에 가서 내가 입력한 그 결과를 가지고 query하는 동안 계속 processing이라는 내용이 나올 것이고요. 그리고 그 결과를 write해서 화면에 출력해 주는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심플해요. 그래서 이 코드는 그냥 기본적으로 헤더 만들고 거기 입력창 만들고 결과 출력하는 거, 뭐 이런 기본적으로 그냥 쉽게 우리가 샘플 코드로 샘플 유아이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코드니까요. 이 부분 뭐 이 안에 있는 내용들만 변경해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제 메인 볼까요? 이제 메인 코드는 메인은 어차피 위에서 만든 함수들 쭉 호출하는 거니까요. 별 내용 없습니다. 이제 보시는 것처럼 초기화 작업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사용할 bucket name과 거기 안에 있는 모델명 두 가지를 지정할 것이고 위에서 지정한 이 load 함수를 이용해서 모델을 읽어드리겠죠. 이렇게 읽어드린 모델을 그대로 웹 유아이에 전달해서 진행하겠다. 그럼 이 웹 UI, 이 값이죠. 여기서는 load image라는 값이 받을 때는 이 에이전트라는 이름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게 두 개가 같은 내용이 되는 겁니다. 전달을 이렇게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제 이렇게 동작한 다음에 이 아래 이제 터미널 창이 있어요. 이 터미널 창에다가 우리가 이전에 봤던 이 내용들이죠. 여기 이제 배포하고 어쩌고저쩌고 했던 이 내용들을 그대로 여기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결과가 나오는 거죠. 이렇게 이제 Cloud Run에 대한 유알이 최종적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 실행을 하시면 좀 이제 로딩하는 시간이 걸려요. 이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running이 나타나는 거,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제 Cloud Run은 serverless이기 때문에 이 Cloud Run 자체를 띄우는 시간이 좀 소모가 돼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올라왔네요. 이렇게 이제 Cloud Run 띄우는 시간이 좀 걸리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아까 보신 것처럼 이게 헤더, 그리고 이제 이런 이미지들, 이러한 아이콘이나 요게 이제 그 무지개 색 모양의 바죠. 이런 걸 만드는 것들이 아까 잠깐 보셨던 그 코딩에서 나타났던 여러 가지 옵션들 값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 sub header가 되겠죠. 그리고 input box에 여기 이 박스가 뭘 하는 거다라는 내용을 넣기 위해서 앞단에 들어갔던 것이 있었어요. 이 값이 바로 그 내용 되는 거고, 여기에다가 한번 해볼까요? 삼하고 사를 더하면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 부분이 이렇게 processing이라고 해서 이 내용을 모델에 전달하고 읽어드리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거치게 되는 겁니다. 그런 결과는 칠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번에는 아, 삼과 사를 하면 물어볼까요? 잘 되는지. 뭐 이제 정확히 그쵸? 십이라는 값이 잘 나오네요. 이번엔 빼기 해볼까요? 아, 사 그냥 빼기 삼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뺄셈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것이고요. 마찬가지로 사를 삼으로 나누면 이렇게 나눗셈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음, 좀 다른 개념이긴 한데 어쨌든 나눗셈도 처리가 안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간단하게 모델을 만들고 이 모델을 웹 유아이로 배포하는 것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